레드 선녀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예. 자, 자 풀어주세요. 네, 눈 마주쳐 주시고, 아, 예, 눈 마주치시고 서로 눈을 예, 인사하시고, 음, 정말 상대의 눈동자를 예, 예.
얄미워 죽겠다가 왜 또 웃음이
제가 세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어, 예. 자리해 주시면 됩니다. 음, 레드 선녀님의 소비 패턴 공개합니다. 자, 지금 예, 적금 십이 퍼센트, 주거 십팔 퍼센트, 보험, 통신, 그리고 교통비, 차량 유지비, 식비. 식비 지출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데 혹시 백억대 자산가세요? 분식집만 가야 되고. 어, 평소에 그렇게 많이 드시는 편은 아니에요?
아, 많이 먹는데 가족이 조금 화목하다 보니까 가족이랑 식사를 많이 해서 저녁을 같이 먹게 되고 점심은 이제 직장이나 이제 회사 분들이랑 같이 먹게 되면 거의 제가 배달을 아예 안 시켜 먹어가지고 그래서 저렇게 <laughs> 된 것 같습니다.
어, 어, 가족이 조금 화목하다 보니까 <laughs> 예, 함께 저녁 먹을 때가 많다고 얘기를 하네요.
네.
가장 많이 이제 쓰는 부분이 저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언제부터 그렇게 저축을 꼬박꼬박 했어요?
저는 십 대 때부터 했습니다. 왜냐면 천 원, 이천 원 모아가지고 그 뿌듯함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가지고 그래서 저축이 약간 몸에 많이 배었습니다.
음,
<laughs>
음, 알겠습니다. 예. 어, 지금 뭐 눈빛이 아주 결연한 의지가 딱 보여요. 당신 돈 허투루 쓰지 않겠습니다. 예. 소비 패턴까지 공개를 해주셨으니까 본인 소개를 제대로 해주시죠.
저는 삼육대학교 음악학과 졸업을 했고요. 현재 에스엔에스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으로 살고 있습니다.
음, 재능이 뭐 굉장히 다방면으로 출중한 것 같은데 취미는
취미는 골프, 드라이브, 캠핑 또 다양합니다. 문화생활 즐기는 것도 좋아하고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헬스도 다니고 있습니다.
레드 선녀님부터 편안하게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떨리시죠?
그쵸, 많이 떨리시죠?
네.
음,
<laughs>
그 원래 무슨 어떤 콘텐츠 만드시는 거예요?
저는 현재 뷰티 쪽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뷰티랑 여행을 같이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래서 캠핑도 자주 가는 게 약간 그런 거구나.
네, 그래서 네, 맞아요.
어,
여행은 국내랑 해외 모두 가고 있어요.
어, 뭐 어디가 좀 좋으셨어요?
어, 좋은 데는 아직 못 간 것 같아요.
네. 아, 왜요? 일로 가서 좀 그랬나?
어, 그런 것도 있고 진짜 좋은 사람이랑 가고 싶었던 여행지를 아, 약간 아껴놨거든요.
네. 아, 아, 진짜요? 어, 혹시 어딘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냥 어디든 가까운 일본이어도 그냥 어디든 가까운 일본이어도 가고 싶은 생각이 있답니다.
어, 어, 그렇구나. 어.
<laughs>
오늘 화장도 직접 하신 거예요?
오늘 화장 받았어요.
아, 받았어요.
네.
아, 뷰티 하신다고 하셔서 뭔가.
<laughs> 어, 평소에는 이렇게까지 진하긴 안 하는데 평소에 또 합니다, 화장.
네.
음.
어, 어, 아니요.
오늘 화장 직접 하셨어요?
저는 화장 거의 처음 해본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래요?
살면서.
어, 잘생기셔가지고 화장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화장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 그래요? 좀 지워봐야겠는데.
<laughs> 아, 지, 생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최근, 어, 말씀하세요.
혹시, 음, 네. 혹시 최근에 어떤 책 읽으셨어요?
최근에 제목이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두꺼운 책 읽었거든요.
어,
마케팅 전공 쪽으로 제가 전공이 마케팅이 아니다 보니까 마케팅 쪽 책 읽고 있었습니다.
음, 어, 아, 그렇구나.
최근에 읽었던 책 제목 <laughs> 기억하세요?
저요?
네.
들뢰즈의 사회적 실재론이라는 책인데, <laughs> 들뢰즈의 사회적 실재론이라는 책인데,
어... 어... 네.
네, 이 정도에서, 예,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